안녕하세요. 함께 공부하는 여자들의 국어문학 시간입니다. 오늘도 힘찬 하루를 시작해 볼까요? 자, 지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억지와 주장의 차이. 자, 먼저 읽고 받아쓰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냐, 그건 너도 마찬가지야. 둘은 팽팽하게 맞섰다. 자꾸 그러면 이번에도 아무것도 못 사고 끝날 거야. 효정이는 어떻게든 다툼을 막아보려고 했다. 못 사면 못 샀지. 저는 안 산다. 네가 자꾸 우겨대기만 하면 나도 절대 양보 못한다. 효진이와 효주 모두 좀처럼 꺾일 기세가 아니었다. 그러지 말고 효정이 네가 정해. 둘 중 어느 거 할 건지. 효정이는 매우 난감한 표정이 되었다. 둘 중 하나를 고르는 것이야 어렵지 않은 노릇이지만 한쪽은 고를 낼 것이 분명했기 때문이다. 야, 난 내가 뭐라고 하던 전 필통은 절대 안 살 거다. 그러니까 알아서 해라. 효주가 계속 고집을 부리는 통에 효정이는 더 난감해졌다. 차라리 필통을 사지 않는 편이. 자, 이렇게 칠 쪽과 팔 쪽 오늘 수업을 해볼 건데요. 자, 어, 칠 쪽과 팔 쪽 중에서 어, 글씨를 일부 수정해야 될 게 있어요. 자, 수정해 드릴게요. 함께 봅시다. 자, 둘 중이에요. 여기가 둘 줄이 아니고 둘 중. 자, 다시 써볼게요. 중. 자, 요 부분이죠. 자, 중으로 수정해 주셔야 되고, 또, 음, 칠 쪽에 넘어가시면, 칠 쪽에 넘어가시면, 자, 이렇게 가면, 자, 밑에, 제일 밑에 줄과 그 밑에서 두 번째 줄 고칠 거예요. 자, 다시요. 자, 여기죠. 자, 꺾일. 자, 여기 붙여서 써야 돼요.
요거, 자, 꺼, 길. 자, 여기 띄우기 표시가 돼 있죠? 띄워졌죠? 자, 띄운 거 붙여 써 주시고, 여기도 못한다. 바로 못한다. 붙여 쓰시면 돼요. 자, 이렇게 수정하시고, 자, 받아쓰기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받아쓰기 시작합니다. 자, 일 번. 그건 너도 마찬가지야. 그건 너도 마찬가지야. 자, 큰 따옴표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건 너도 마찬가지야. 자, 그리고 따옴표 마무리 지어요. 그건 너도 마찬가지야. 자, 이 번. 둘은 팽팽하게 맞섰다. 둘은 팽팽하게 맞섰다. 둘은 팽팽하게, 팽팽하게 맞섰다. 자, 원점 찍고 둘은 팽팽하게 맞섰다. 자, 삼 번. 이번에도, 이번에도 아무것도 못 사고 끝날 거야. 이번에도 아무것도 못 사고 끝날 거야. 자, 여기도 큰 따옴표가 들어가요. 이번에도, 이번에도 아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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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못 사고, 자, 못 띄우고, 못 사고 끝, 끝날 거야. 끝날 띄우고 거야. 자, 그리고 따옴표, 큰 따옴표 마무리 져요. 자, 이번에도 아무것도 못 사고 끝날 거야. 자, 그 다음, 그 다음 사 번. 자, 효정이는 어떻게든 다툼을 막아보려고 했다. 자, 효정이는 어떻게든 다툼을 막아보려고 했다. 효정이는 어떻게든 다툼을 막아보려고 했다.
효정이는 어떻게든 다툼을 막아보려고 했다. 자, 오 번. 네가 자꾸 우겨대기만 하면, 네가 자꾸 우겨대기만 하면, 자, 큰 따옴표 들어가요. 네가, 네가 자꾸 우겨대기만 하면, 우겨대기만 하면, 띄우고 하면, 나도, 어, 우겨대기만 하면까지예요. 자, 네가 자꾸 우겨대기만 하면. 자, 육, 오 번과 육 번 같은 문장이에요. 나도 절대 양보 못한다. 나도 절대 양보 못한다. 자, 느낌표 찍고 큰 따옴표 마무리 지으면 됩니다. 자, 칠 번. 모두 좀처럼 꺾일 기세가 아니었다. 모두 좀처럼 꺾일 기세가 아니었다. 모두 좀처럼 꺾일 기세가 아니었다. 자, 다시 읽어드릴게요. 모두 좀처럼 꺾일 기세가 아니었다. 자, 팔 번. 자, 둘 중 어느 것 할 건지, 둘 중 어느 거 할 건지. 자, 둘 띄우고 중, 또 띄우고 어느, 띄우고 거 할 건지, 할 띄우고 건지. 자, 띄우기가 너무 많아요. 자, 그리고 큰 따옴표 들어가야 돼요. 자, 둘 중 어느 거 할 건지. 자, 띄우기가 몇 번 들어가냐면, 한, 한 번, 한 번, 둘, 셋, 넷, 다섯 개가 들어갔어요. 자, 띄우기 다섯 개 많이 들어갔죠? 자, 체크 잘 해주세요. 자, 그 다음 구 번. 둘 중 하나를 고르는 것이야 어렵지 않은 노릇이지만, 자, 둘 중 하나를 고르는 것이야 어렵지 않은 노릇이지만, 자, 둘 중 하나를 고르는 것이야 어렵지 않은, 어렵지 않은. 자, 여기까지요. 둘 중 하나를 고르는 것이야 어렵지 않은. 자, 띄우기 둘 중 하나를 고르는 것이야 어렵지 띄우고 않은. 자, 이렇게 되죠. 자, 다음 십 번. 한쪽은 고를 낼 것이 분명했기 때문이다. 한쪽은, 한쪽은 고를 낼 것이 분명했기 때문이다. 한쪽은 고를 띄우고 낼 띄우고 것이 또 띄우고 분명했기 띄우고 때문이다. 자, 한쪽은 고를 낼 것이 분명했기 때문이다. 자, 이 내일은 따로 띄우셔야 합니다. 자, 십일 번. 효주가 계속 고집을 부리는 통에, 효주가 계속 고집을 부리는 통에, 효주가 계속 고집을 부리는 통에, 효주가, 효주가 계속 고집을 부리는 통에. 자, 십이 번. 효정이는, 효정이는 더 난감해졌다. 효정이는 더 난감해졌다. 자, 오늘 칠 쪽, 팔 쪽 공부했는데요. 공부한 내용은, 어, 각자 알아서 책 좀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아까 글씨 수정했던 부분 있죠? 띄어쓰기 수정했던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철자가 틀려서 둘 중에서 중자, 어, 팔 쪽의 두 번째 줄 고쳤던 것도 있습니다. 자, 책 수정 잘 해주시고요. 자, 오늘 하루도 신나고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함께 공부하는 여자들 수고하셨습니다.